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김범석 선수 휴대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야구에 산다 정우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성훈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쉬는 날 전화 인터뷰 감사드려요.
어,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서 쉬고 계세요?
아, 저 내일 그 삼성 원정이어가지고 여기 대구 원정 호텔입니다.
네네네. 아, 호텔 도착하셨습니까?
네, 한 시간 전에 도착해서 지금 쉬고 있어요.
음, 음, 음,
뭘 하고 쉬고 있습니까?
그 방금 여, 여섯 시쯤에 밥 먹고 올라와가지고
음, 음.
음.
지금 티비에 야구 하이라이트 나와가지고 그거 보고 있었어요.
아, 어제 홈런 장면 지금 몇 번째 보고 계신가요?
<laughs>
<laughs> 어,
삼백이십 번째?
아니, 그 정도는 아니고 한, 네, 한 삼백, 한 삼백오십 번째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어, 뭐야, <laughs> 삼백이십이라 그랬는데.
아? 더 들었네요?
<laughs> 어, 사투리가 어디 갔습니까?
아, 사투리요?
네.
어, 생각보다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사투리는.
어, 사투리를, 어, 진짜네?
어, 그러게요.
왜, 왜, 왜 안 써요?
아, 좀 고쳤어요, 사투리.
어떻게?
어, 그건 하다 보니까 막 어려운 건 아니더라고요.
아, 어려운, 어려운, 어려운 건 아닌 데서 잠깐 나왔다.
어렵던데. <laughs>
<laughs> 어제 홈런 소감은 좀 어떻, 어떻습니까?
하여튼.
어땠습니까?
어, 일단 네, 팀이 크게 지고 있는 상황에서 많이 따라간 상황이었는데 저희, 거기서 제가 홈런을 쳐가지고 팀에 도움이 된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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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가 야구 인생에서 가장 기쁜 날이었습니까?
어, 맞습니다. 네.
음.
삼백오십 번을 돌려본 그 영상의 소감치고는 너무 좀 평, 평범한 그 소감이었던 것 같아요. 네.
한 삼백오십 번은 그냥
네.
아.
<laughs> 좀 과장돼서 말한 거긴 한데요.
아, 네네.
어,
어, 그래도, 그래도 오십 번 이상 본 것 같습니다.
아, 어제 진짜, 어, 인생 최고의 날을 보냈는데 어쩌다 보니 이게 약간 화제성에서 롯데 황성빈 선수한테 살짝 밀려가지고 <laughs> 조금 아쉽지
어,
아, 네네.
않았습니까?
어, 아니, 그런 거는 전혀 아쉽지 않고요.
아.
그냥 저는 그 일 차전에서 제가 그 홈런으로 인해서 팀이 이길 수 있는데 도움 된 거, 된 게 더 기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밀어쳤을 때 그때 딱 맞는 그 타격의 순간에 이게 넘어간다라는 느낌이 왔는지도 궁금해요.
네네. 아, 솔직히 긴가민가 했어요.
음.
음.
네. 뭐, 어, 일단 잘 맞기는 했는데,
음.
음.
어, 또 타구가 조금 제가 밀어서는 그렇게 강한 타구가 막 나오진 않아가지고,
음.
음.
그래서 긴가민가 했는데 그게 운 좋게 넘어간 것 같습니다.
밀어서 넘긴 거는 이번이 공식적으로 몇 번째입니까?
어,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음.
어, 다른, 다른 뭐 어린 시절부터의 모든 경기 다 포함해서요.
아, 어린 시절에는, 어린 시절에도 퓨처스에는 이제 중견수 쪽으로는 몇 번 있는데,
퓨처스, 퓨처스랑 다 포함해서. 네.
음.
음, 음.
어, 어릴, 어릴 때도 밀어서는 그래도 몇 번 못 넘긴 것 같습니다.
음.
음, 뭔가 의미가 있는 홈런이네요, 확실히 그러면.
네네.
아, 이런 의미를 또 찾아냅니다, 제가 또.
<laughs> 인터뷰에 보니까 이 홈런 칠 때 모창민 코치님이랑 이 직구랑 변화구 중에서 뭐 노릴지를 정하기로 했는데 변화구를 택했다라고 봐서 보-, 보통은 직구 타이밍으로 나가다가 변화구에는 대응하는 경우가 이제 많은데 변화구를 노리겠, 노리겠다라고 정했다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laughs> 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어.
그게, 그게 됩니까, 그게?
아, 그때 상황이 만루 상황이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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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 에스에스지가 이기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쉽게 직구를 줄 거란 생각 안 했고,
음, 음. 음.
음.
그다음에 노경은 선배님이 저는 처음 쳐보는 공이어가지고 그래도 변화구가 좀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음. 음.
음.
코치님께 그렇게 일단 말씀드렸습니다.
야, 포수, 포수로서의 약간 이 수싸움의 감각 이런, 이런 거네요.
어. 야, 근데 거기서 변화구를, 아니, 빠른 공을 더 많이 던진다는 생각을 하는 게 맞지 않아요?
음.
아닌가?
아, 그건 맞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위기 상황이다 보니까
음. 음.
네.
상황이. 음.
어.
네, 또 직구가 막 들어올 거라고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음. 커터 같아 보였는데 좀 그, 어, 변화구의 느낌이 있었어요.
음. 음.
날아오는 중에 시동 걸 때.
어, 네. 그 초구 이 구가 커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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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처, 처음 쳐보는 공이니까 제가 그 변화구를 치려면 어느 정도 이게 꺾, 꺾이는 감이나 길을 알아야 되는데
음. 음.
음.
음.
아직 처음 보는 공이다 보니까 몰라가지고
음.
음.
그 일, 이 구 때 본 게 굉장히 도움된 것 같습니다.
아.
음. 아.
야, 이건 진짜 약간 포수 출신의 감각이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뭔가 이렇게 그 말 한마디 한마디에서 아우, 야구 잘한다라는 그 느낌이 이렇게 되게 많이, <laughs> 되게 많이 받는.
<laughs> 어, 그리고 나-, 나중에 약간 해설, 해설자로서의 포텐도 살짝 보입니다, 지금.
예. 어우.
<laughs> 아닙니다.
어.
그러고 이 차전에서 이 삼 번으로 전진 배치가 됐잖아요. 이건 원래 정해져 있던 거예요.
네네. 아니요, 저도 이제 일 차전 경기 끝나고 그 잠깐 휴식하면서 그렇게 들었습니다.
음. 어, 그때, 그때도 약간 이, 어, 특별한 감정이 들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저는 이제 아직 중심 타선은 거의 경험을 해보지 못했으니까 일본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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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저한테는 큰 기회였고 또 큰 경험이었죠, 어제는.
음. 음, 음, 음,
더블 헤더를 치른 거잖아요. 그리고 일 차전에 이어서 이 차전에서도 활약이 좋았는데, 어, 더블 헤더가 좀 힘들거나 그런 건 없었나요?
네네.
어, 근데 확실히 한 경기 할 때보다는 두 경기가 좀 피-, 육체적으로 피로한 것 같긴 합니다.
음. 어,
네.
음.
어, 그래도 타구질은 뭐 좋던데.
네.
스윙 좋고.
<laughs> 아, 그래서 어제 아쉬운 점이 있다면 그 육, 이 차전 육 회에 그 상대팀, 네, 병현이 형이랑 작년에 그 아시아 선수권 대회할 때 같이 갔었는데,
네. 음. 조병현. 음. 아, 그러네요.
음.
네네네네.
네네네. 제가 꼭 치고 싶었는데 그때 아쉽게 삼진으로 물러나가지고
아, 아.
음.
되게, 되게 아쉬웠어요.
음. 조병현 선수 그 하이스핀 패스트볼은 진짜 타석에서 보면 확 살아오르나요?
음.
아, 네.
음.
되게 직구가 힘도 좋고 떠오르는 느낌이었습니다.
음. 음.
살벌하대요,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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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소문이 그렇더라고요, 진짜.
그런, 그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소문 많이 났, 많이 난.
예, 소문 많이 났어요.
그래서 엘지 팬들은 진짜 완전히 범바오 데이가 됐는데, 범바오라는 별명은 괜찮으신지?
그러니까. 범바오.
아, 너무 좋습니다.
음. 아, 너무 좋습니까?
네.
음.
저희도 범바오로 불러도 돼요?
아, 저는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상관없습니다.
<laughs>
너무 좋습니다.
아니, 약간, 약간 싫어할 수도 있, 있어서, 어.
아, 그러니까.
소-,
예.
아니요, 이제 저한테도 이렇게 별명 지어주시고 이렇게 불러주시는 게 저한테는 조-, 좋은 거죠.
음. 음.
제가 아직 저 양의지 선수한테는 양바오라고 못 부르거든요.
아, 그렇지.
예.
<laughs> 아.
<laughs>
아, 저한테는 상관없습니다. <laughs>
아, 예, 예. 그럼 다음에 보면은 제가 범바오 형이라고 제가 꼭 부르겠습니다.
우리 오월 사일 두산 대 엘지 중계 아니야?
예, 오월 사일입니다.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양바오 대 범바오?
예.
네.
<laughs> 양바오 대 범바오.
양바오 대 범바오. 알겠습니다. 사실 올해 이렇게 좀 천당과 지옥을 오가는 중이잖아요. 이렇게 캠프에서 이렇게 다쳐가지고 탈락하고 감독님한테 막 질책도 강하게 듣고 막 이랬을 때 그때는 정말 이 속이, 어, 속이 아니었을 것 같은데 마음이 어땠습니까?
네네네. 어, 솔직히 많이 마음적으로는 힘들었죠.
음.
음.
왜냐면 이제 전혀 예상치 못한 부상도 오기도 했고, 또 그렇게 좀 사람, 그 많은 분들한테 좀 질타도 받고 하니까 저 되게 힘든 시간이었는데, 그래도 저희 선배님들이랑 그다음에 또 코칭 스태프, 또 이군 감독님이랑 코칭 스태프 분들이 다 좋은 말 해주시고 빨리 나을 수 있고 빨리 올라올 수 있다고 해주셔가지고 그, 그래도 그나마 그 말 듣고 좀 마음 잡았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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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복사근은 지금은 이제 완전히 회복된.
아, 네, 지금은 다 나았습니다.
음.
괜찮습니다.
음. 그게 한, 보통 한 삼 개월 가는 거라고, 예, 그렇게 들었는데.
그러게. 어.
그렇게 크게 찢어진 건 아니어가지고요.
아.
음.
네, 그렇게 길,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쯤 걸린 것 같습니다.
음.
음.
예전에 인터뷰 중에서 그 드래프트 순간에 그 세계 청소년 대회 대표팀 숙소에서 자고 있어서 다음날 확인했다라고 본 것 같은데 맞나요?
아, 근데 그거는 다 안 믿으시는데 저는 진짜로 자고 있었어요.
음. 아, 그건, 저, 그건 진짜로 못 믿겠는데요.
<laughs>
아, 궁금해서 라이브로 보지 않나?
아, 그게 그 미국 시간으로 새벽 두 시였거든요.
아, 그렇죠.
새벽 세 시인가 두
음.
근데, 근데 새벽에
시였거든요.
그 정도면 다 안 잘 수 있잖아요.
다들 깨, 깨서 보고, 보고 있던데?
아, 근데 소, 저도, 저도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닌가?
예.
네.
제가 자려고 한 게, 자, 자려고 잔 게 아니라 아, 한, 네, 한 십 분만 잠, 잠 자자 이랬는데
아, 뻗은. 아,
아.
네, 눈 뜨니까 새벽 네 시인가 다섯 시더라고요.
끝났어.
음.
<laughs> 그래서 이거 보려고 지금 야구, 그 학교 야구 계속했는데
어. 어. 어.
음.
그걸 못 보니까, 네, 그걸 못 보니까 좀, 아, 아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이 순간을 위해서 야구했는데. <laughs>
예. 근데 그러고 나서 딱 LG 선수가 됐다라는 걸 이렇게 알게 됐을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
단장님이 해주신 말씀을 그때 처음 봤거든요.
솔직히 그 발언에 대한 생각.
음. 음.
어,
오글, 오글, 약간 오글거렸다 아니다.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되게 감사했습니다.
아.
저를 그렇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했고
음.
아.
또 지금은 이제 그렇게 단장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신 만큼
음.
음.
제가 꼭 그렇게 돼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고
음.
음.
그때 상황에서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그 어떤 그 목표를, 그러니까 나의 성장이 최대치로 이루어진다 이랬을 때 본인은 어떤 선수가 될까요?
어, 좀 저, 제가 좀 노력해서 그런 선수가 된다면 제 꿈은 어, 이제 타율 왕도 하고 싶고 홈런 왕도 하고 싶고 저 골든글러브도 받고 싶고 뭐 엠브이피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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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하고 싶고 그런 기록 욕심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대, 이대호 선수처럼
어, 이대호 선수 딱
아, 네네네네.
되는 거네요.
묘사가 딱 이대호 선수네요.
음.
네네. 다, 다 제가 꼭 일 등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도루 빼고요.
아, 도루 빼고요.
<laughs>
<laughs>
아, 도루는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아.
네.
아니 베이스 커졌는데?
<laughs>
베이스 커져도 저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자, 통산, 통산 도루는 몇 개? 두 개, 세 개?
아, 제 목표요?
예.
어, 아, 도루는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도루는, 어, 두 개도 안 하는 걸로.
네. 아, 도루는 이제 진짜 제가 타이밍 좋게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어, 이대호 선수도 타이밍 좋게 한 번씩 했으니까요.
음. 어, 가끔씩 이제 정말
음.
네.
허를 찔렀죠.
어, 양의지 선수도 허를 찌르고 하니까.
예. 그럼요. 예.
네, 저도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지금 되게 놀라운 제보가 왔는데 중학교 때 한 경기에서 도루 여섯 개를 하신 적이 있어요?
저도 지금
한 경기에서요?
아, 한 대회. 중학교
한
한 대회, 한 대회에서.
때.
예.
어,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예.
음.
그냥 믿기지는, 믿으실지는 모르겠, 모르겠지만 제가 도루상이 두 개 있습니다.
도루상 두 개 있다.
오.
중학교 때.
네네.
야, 그러면 타격 전관왕을 노려야 되겠네요, 이제.
와.
아니, 이렇게 물러설 수 없지.
<laughs>
아, 도, 그 도루상이 있다고 저번에 혜민 선배님께
아.
어,
말씀드렸는데,
아, 혜민 선배, 어, 어.
어, 예, 예.
아, 네, 절대로 안 믿으시더라고요.
말이 되냐?
네.
박해민 선수의 반응은 말이 되냐? 하지만, 하지만 팩트다.
네.
음,
아, 근데 진짜 제가 도루상을 집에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
음,
그게 제일 소중합니다, 도루상이.
아, 소중하다.
네.
어, 예.
평생 또 언제 받을지 모르니까.
네네.
어, 홈런상이야 뭐 앞으로 쭉 받겠지만.
그러니까.
꿈입니다.
아, 너무 인터뷰를 잘해서 <laughs> 더 오래 붙잡아 두고 싶은데 이미 약속한 시간이 한 오 분 지나서.
<laughs> 아, 네.
아, 벌써 지났어요?
어. 연...
이렇게 매력 있는 범바오 같으니라고.
<laughs> 어.
어, 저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
네, 저희도 몰랐어요. 아, 저희 그러면 딱 그럼 마지막으로 네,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네네.
이게 전통의 마무리거든요. 이게 팬 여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어, 일단 올해 제가 출발은 좋지 않았지만 지금 뒤늦게 올라와서 많이 응원해 주-, 주시는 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또 저희 제, 앞으로 또 저희 팀 우승을 위해서 팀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될 테니, 될 테니까 조금만 더 마-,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저 딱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어, 네네.
도루왕 했던 시절이 그 중학교 삼 학년 때 십이 홈런 타율 칠 할 칠, 칠 할 칠 리 칠 때 저 때였어요?
네네. 어, 네, 맞아요.
아,
저 때 홈런왕 도루왕 같이 했던 거예요? 타율 칠 할 치고.
어, 그 똑같은 대회는 아닌데 다른 대회에서
어.
음,
도루왕 받고 그 전국 대회에서 뭐 타격왕 받고 홈런왕 받고 뭐 이랬습니다.
음.
야,
아.
대단했군요. 그러니까 뭐 지금도 대단하고.
제가 칠 할, 칠 할 타율에 십이 홈런 이야기는 들었는데 도루왕 이야기를 어, 오늘 처음 들어서 또 아,
음,
네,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알겠습니다.
어, 꼭 오월 사일에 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널리 널리 소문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월 사일에.
알겠습니다.
네, 예, 예. 아, 내일부터 또 수고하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